네, 안녕하세요. 토삼입니다. 이번에 61회차 승무패, 네, 또 이렇게 한번 봤는데, 이번 회차는 사실 몰린 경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1, 2, 3번부터 50% 이상, 55% 이상으로 몰리고, 그리고 4번, 네, 4번까지도 73%. 그러니까 굉장히 과반수로 몰린 경기들이 이런 식으로 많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번 회차는 많은 등수 1등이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가 않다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대략적으로 1등 많이 나와봤자 한 5명 정도? 그러니까 큰 금액으로 1등이 당첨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을 내렸어요. 어쨌든 보통 제가 경험상 그래왔던 기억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으로 좀 초점을 맞췄고, 네, 그렇다고 그런 부분에 꽂혀서 막 그런 건 아니라 그냥 제가 평소대로 분석하는 대로 진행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본인의 픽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1번 경기 헤타페 대 카디스인데, 사실 이 경기가 제가 이제 분석하기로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경기예요. 어떤 한쪽이 압도적으로 뭔가 유리하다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 헤타페는 지금 4경기 동안 패배가 없긴 한데 1승 3무를 기록을 하고 있고 많은 득점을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라고는 보이진 않았어요. 그리고 카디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약 6경기 동안, 아, 7경기 동안 1패밖에 기록을 하지 않았는데 직전에 AT 마드리드를 잡으면서 뭔가 분위기가 굉장히 좋을 것으로 판단을 내렸어요. 어쨌든 이 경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으로 판단을 내렸습니다. 제 기준으로는 이 경기는 3등분이 되었어야 되는 경기가 아닌가 싶은데 지금 보시면 60% 정도 투표율이 몰려 있고요. 배당을 확인을 해보면 또 헤타페 쪽이 이제 정배를 받았죠. 그래서 이 경기가 이제 3등분 경기라고 판단을 내리는데 또 투표율이나 배당적인 부분에서는 그러지 않다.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제가 봤을 때는 이 경기는 헤타페 쪽으로 좀 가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핸디를 봐도 일단 헤타페가 홈에서 이번 시즌에 헤타페가 홈에서 1승 2무 3패고 6경기 동안 6득점을 했어요. 실점은 10개의 실점을 했고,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핸디값을 봤을 때 물론 헤타페가 패배한다라는 그림은 없기 때문에 카디스의 승리는 보고 있지 않고 승무 라인으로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하고 헤타페의 승이냐 무냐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4.10 배당까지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요.
가장 유력한 건 1점차 승부를 보고 있긴 한데 2점차 이상으로도 승부를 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패턴, 여러분들께서 제 경기 제가 이제 분석하는 거에서 좀 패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일단 무겁다라고 판단을 내렸는데 그렇게 큰 패턴은 아닙니다. 사실 뭐 이렇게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계속해서 무승부가 엇갈려 있는 느낌으로 있기 때문에 저는 1번에 무없다를 택했고, 그리고 뭐 이런 패턴도 있어요. 지금 두 개의 연속으로 무승부가 기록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패턴을 쭉 따라가 보면 세 번 연속으로 나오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패턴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것만 그냥 설명을 드리고 굳이 이 1번의 패턴을 막 그렇게 많이 참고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16개 픽 정도를 모아봤는데 승적으로 12개 정도가 몰려 있습니다. 과반수가 몰려 있는 거죠. 저는 왜 그런지는 잘 이해를 하진 못하지만 어쨌든 수치상으로만 봤을 때는 분명 3등분으로 나뉘어야 할 경기가 지금은 투표율이나 배당적인 부분에서도 그런 식으로 나뉘고 있기 때문에 1번은 단통승으로 일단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네, 어쨌든 1번은 그런 식으로 판단을 내렸고요. 2번은 이제 리즈 대 본머스입니다. 사실 제가 1번과 2번 경기를 가져갈 때 정정배를 가져가지 않으려는 그런 특성을 항상 가져가려 하는데 이 리즈와 본머스 역시도 마찬가지로 1번 경기와 거의 흡사해요. 사실 리즈가 지금 15위고 본머스가 14위인데 리즈가 홈에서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다가 최근에 좀 무너지는 듯한 그림을 보여주곤 했죠. 근데 잠시만요. 네. 그러니까 최근 흐름을 보면 리즈가 직전에 리버풀을 잡고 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판단 내렸고, 본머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3연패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일단 홈과 원정의 차이로 딱 봤을 때 리즈는 잘 하다가 갑자기 아스날한테 지고 풀햄한테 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흐름이 안 좋다라고 볼 수도 있고, 뭐 직전에 리버풀을 잡고 왔기 때문에 좋다고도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배당을 1.60이라는 배당을 받아가지고 상당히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배당 차이가 날 만한 경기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이제 리즈 승으로 가져가고 싶은 그런 경기인데, 사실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배당이 1.60이거든요. 1번 경기는 약간 1.95, 근데 이거는 1.60이에요. 그래서 이 4.20의 배당이 들어오지 않을 것으로 저는 판단을 일단 내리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 좀 헷갈립니다. 이 경기는 진짜 많이 헷갈리는 것 같아요. 제가 좀 판단하기에. 근데 여기서 제가 가지고 있는 패턴이 이제 여기다가 좀 이제 제가 좀 강한 패턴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두꺼운 글씨로 처리를 했어요. 이번 라인에서는 5년간 3연무 이상이 단 두 번밖에 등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승부를 제외하고 그냥 승패 라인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사실 원래 같았으면 이 경기는 아무리 봐도 <clears throat> 배당만 봤을 때는 본머스를 가져가고 싶지 않은 부분인데 그냥 이거는 패턴 믿고 그냥 승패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승패라고 결정을 했고요. 3번에 울버햄튼 대 브라이턴 경기는요. 일단 울버햄튼이 지금 현재 흐름이 너무나 안 좋긴 하죠. 브라이턴도 마찬가지로 안 좋다가 첼시를 직전에 4대1로 잡으면서 약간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순위적인 면에서도 울버햄튼은 19위고, 브라이턴은 8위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울버햄튼이 지금 홈에서 2승 2무 2패 3득 8실이에요. 근데 브라이턴은 원정에서 2승 1무 3패 9득 11실. 솔직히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그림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브라이턴이 여기서 뭔가 엄청나게 유리해 보인다라는 느낌을 찾을 수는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브라이턴은 원정에서 정배를 받았지, 또 투표율은 57% 정도 몰려있지. 그래서 이 경기는 사실 브라이턴의 그냥 승으로 가져가는 게 맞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브라이턴의 승리로 결정을 했습니다. 패턴적인 부분에서는 승없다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굳이 그렇게 크게 참고하지 않은 패턴이에요. 굳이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잠깐만요. 제가 이거를 이건가요 아마? 이 패턴으로 간 것 같아요. 지금 세 번 연속으로 이어지는 그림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승없다라고 정해놓긴 했는데 그렇게 크게 믿는 패턴은 아니어서 별 참고는 안 했습니다. 일단 적어놓긴 적어놓은 거고요. 어쨌든 3번은 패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봐보면 결국에 지금 승승패 이게 모두 다 정배로 가져가고 있는 느낌이라서 사실 굉장히 그냥 거부감이 드는 그런 픽을 가져가긴 됐는데, 글쎄요. 이 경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1, 2, 3번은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4번에 바야돌리드 대 엘체 경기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승무라고 일단은 결정을 했어요. 일단 바야돌리드가 지금 현재 배당을 1.69라는 배당을 받았고요. 그리고 무승부에 3.40을 받았는데 이게 바야돌리드가 사실 엘체가 너무 못해요. 엘체가 너무 못하고 원정에서 5득 16실 0승 2무 4패예요. 근데 바야돌리드는 어쨌든 홈에서 나름 준수한 그래도 성적을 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현재 흐름만을 봤을 때는 사실 이거는 바야돌리드가 너무 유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긴 합니다. 홈에서도 지금 현재 3경기 연속으로 지금 패배를 하고 있지 않고 실점도 그렇게 많이 하는 팀이 아니에요. 근데 원정에 이제 이 엘체는 연속 2연무를 하긴 했는데 올 시즌에 너무나 좀 너무 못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몇 경기 연속으로 승리를 못 거뒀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경기 연속으로 지금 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가 바야돌리드의 승이 없을 것 같다라는 판단을 내렸어요. 예, 저는 그래서 이 경기를 무패로 가져갑니다. 예, 저는 이 경기가 바야돌리드가 이기지 못할 것으로 판단을 내리고 또 4번의 패턴에서는 일단 패없다라는 거는 제가 정해놓긴 했는데 이거는 그냥 저도 이거 별로 참고 안 했거든요. 패턴은 계속해서 다른 결과를 내고 있죠. 4번에서 이건 언젠가 깨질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저는 여기서 그냥 무패 라인을 설정했어요. 이 패없다 패턴 무시하고 일반적인 픽에서도 요거 4번에 여기는 0표거든요. 그만큼 엘체의 승리를 보고 있지 않고 다 대부분이 요거 지금 승 쪽, 무쪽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지금 16개 픽 중에서 14개, 9개 표가 지금 투표율 형성하고 있는 거랑 굉장히 흡사하게 일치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생각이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무패로 설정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엘체의 승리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다. 다음에 5번의 에버턴 레스터는 사실 이거는 배당 보고 판단을 딱 내렸는데 에버턴이 지금 현재 2.14 그리고 레스터가 2.80이라는 배당을 받고 있어요. 근데 에버턴이랑 레스터랑 지금 현재 흐름을 비교해보면 저는 그다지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두 경기 연속으로 클린 시트를 기록하고 있는 에버턴이고 홈에서 나름 좋은 성적을 그래도 거두고 있어요. 근데 레스터는 직전에 울버햄튼을 4대0으로 잡고 오긴 했지만 첫 승을 거뒀어요. 근데 어쨌든 이런 부분에서 현재 흐름은 둘 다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배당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핸디 배당까지 한번 참고를 해본다면 저는 이 1.2.14라는 배당이 상당히 좀 높아 보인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레스터의 승리를 결정을 내렸고요. 단통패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 5번 같은 경우에는 패턴이 진짜 강한 패턴이 있었어요. 이 5개 연속으로 지금 같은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 보통 6개 연속으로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어지는 경우도 있었지만 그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에버턴 사이드가 아닌 레스터 사이드가 맞다고 생각을 하고 굳이 받친다면 무승부까지는 받추겠지만 저는 단통패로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 이제 6번 경기, 셀타 대 오사수나인데 지금 오사수나가 역배임에도 불구하고 정배 투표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셀타비고랑 오사수나랑 지금 현재 흐름을 비교를 해보면 오사수나가 훨씬 더 좋아요.
셀타비고는 지금 5경기 연속으로 승리를 하지 못했고요. 그런 부분에서 왜 셀타비고가 지금 2배당보다 더 아래인 배당을 지금 책정받은 건지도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홈과 원정으로 차이를 해본다면 분명 셀타비고가 그래도 괜찮아 보이지만 현재 흐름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셀타비고의 지금 배당이 굉장히 좀 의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현재 흐름이 좋다 보니까 이제 정배 투표를 받은 것으로 보여요. 근데 6번에 있던 무승부가 없다라는 그런 패턴을 이렇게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믿어야 되는지 안 믿어야 되는지도 지금 굉장히 헷갈리고요. 만약에 여유가 있다면 저는 셀타비고 사이드로 이런 식으로 가고 싶긴 한데 지금 여유가 없다라는 판단을 내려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글쎄요, 이거는 근데 솔직히 받쳐보고 싶긴 하거든요. 6번은 무승부까지는 한번 가져가 보고 싶긴 한데 <clears throat> 이건 좀 어렵네요. 예. 이거는 진짜 어렵네요. 네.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려운 경기라고 보이고요. 무승부까지 받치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이렇게 설정을 해놓을게요. 7번 첼시 대 아스날, 이거는 뭐 고민 안 했습니다. 저는 첼시의 배당, 아스날의 배당 확인을 해보고 두 팀 모두 다 흐름이 괜찮다라는 판단 하에 아스날 배당이 더 괜찮다라는 생각을 해서 아스날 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7번은 일단은 패턴이 무와 패 없다라는 패턴이 두 가지가 존재를 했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올 경우에는 저는 두 개 중 하나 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아스날의 단통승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고, AT 마드리드 에스파뇰은 지금 AT 마드리드가 1등 투표를 받을 만한 경기가 절대 아니에요. 물론 에스파뇰이 15위고 예, 그렇긴 한데 지금 AT 마드리드의 흐름이 너무나 안 좋기도 하고요. 예, 지금 홈에서 3연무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경기가 배당을 1.3대의 배당을 받으면서 1등 투표를 가져간다라는 거는 사실 조금 힘들어 보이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1점 차 승부로 AT 마드리드가 승리를 거둘 것이다 라고 판단해서 그냥 쉽게 단통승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경기의 패턴은 패없다, 패없다를 결정을 했고요. 아무래도 이거는 제가 어떤 부분을 참고를 했는지 지금 이거는 이건 것 같네요. 제가 이렇게 패턴 형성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은 딱히 그렇게 신경 쓰지 않은 패턴이에요. 8번은. 네, 어쨌든 그걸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 9번 경기 말씀을, 8번. 네, 16개 픽에서 16개 올표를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건 일단은 승으로 가는 게 맞다라는 판단을 했고, 또 여기 무패 라인에도 조금 어느 정도 투표가 가 있죠. 그만큼 AT 마드리드가 그렇게 압도적으로 뭔가 되게 흐름이 좋은 건 아니다, 이런 거를 좀 의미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9번 경기로 넘어가 보면 이 9번 경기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에스턴 빌라랑 맨유 비교를 해보면 사실 지금 맨유가 훨씬 더 좋죠. 에스턴 빌라보다 맨유가 훨씬 더 좋고, 또 에스턴 빌라는 홈에서 맨유를 상대로 이긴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예, 제가 찾아보기로는 그래요. 이거 지금 2020년 9월 12일 날 친선 경기에서 한번 이긴 거 제외하고는 에스턴 빌라가 맨유를 홈에서 이긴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흐름도 그렇고 배당도 너무 높아요. 배당도 지금 1.96이라는 배당을 받았는데 이거를 사람들도 보면 당연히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9번에 이제 거의 올표를 받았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지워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한데, 지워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는? 전 지워야 된다라고 판단을 내리는데, 맨유가 만약에 승을 거둔다, 저는 배당이 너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맨유가 승리를 거두지 못할 것 같고요. 단통 무승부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경기예요, 사실. 예. 사실 이거 승리의 배당이 왜 무승부보다 더 낮을까 이렇게 생각은 해봤지만 이거는 좀 함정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현재 흐름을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단통 무승부 정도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9번 경기는 무승부를 한번 체크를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변 이것까지도 생각을 해보고 싶긴 한데 이거는 좀 틀리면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여유가 없기도 하고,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무승부로 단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고요. 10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그냥 의미 없습니다. 저는 이 10번의 패턴 너무나 강한 패턴이 있고요. 이거가 지금 5개 연속으로 같은 결과가 나오거든요. 보통 이게 6개 연속으로 잘 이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진짜 강한 패턴이라고 생각을 해서 10번은 뉴캐슬 승을 배제한 채로 승무 그대로 결정을 했습니다. 다음에 11번 경기 소시에다드 대 발렌시아 경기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자면, 발렌시아 경기 사실 이 1.77, 3.25, 3.80 이렇게 받았는데요. 지금 거의 2배 넘는 수치로 발렌시아가 배당을 책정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소시에다드가 그렇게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원정과 홈 이렇게 차이를 해봐도 무승부의 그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이는 경기에서 지금 투표율이 58.3%까지 뭐 이렇게 되는 거 보면 저는 그냥 소시에다드가 이길 것 같다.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 진짜 너무 불안하다 싶으면 무승부까지 바치는 경기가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그냥 단통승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11번 같은 경우에는 패턴은 승업다긴 한데 이거는 크게 뭐 참고할 만한 그런 패턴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패턴이 형성이 돼 있어요. 계속해서 다른 결과를 내고 있다. 여기서부터. 근데 뭐 그렇게 크게 적용할 만한 그런 패턴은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크게 참고는 안 했습니다. 그리고 11번도 거의 올표에 가까운 그런 표를 받았는데 사실 이거에 비해서 지금 소시에다드의 투표율이 좀 낮다고 판단을 내려요. 예. 근데 이 좀 애매한 경기인데도 어떻게 저렇게 올표를 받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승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진짜 불안하면 무승부까지 가져가는 게 맞아 보입니다. 그리고 토트넘 리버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지금 손흥민 선수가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손흥민 선수가 못 나왔을 때도, 나왔을 때도 리버풀에게 거의 이기지 못했어요. 그리고 클롭 감독이 부임하고 나서 토트넘이 리버풀을 한 번도 못 이겼습니다. 한 번 이겼네요. 예, 한 번 이겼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기질 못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이번에 손흥민 선수도 못 나오고 막 여러 선수가 못 나오는데 이게 리버풀이 당연히 유리해 보이는 경기거든요. 근데 리버풀이 지금 현재 상황이 원정에서 1승도 없는 상태라 그래서 좀 불안하긴 하거든요. 이렇게 투표율이 많이 몰린 이유에 대해서. 근데 토트넘 경기력을 보면 근데 이거는 왜냐면 토트넘이 어쨌든 지금까지 홈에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이어왔었어요. 홈에서는 5승 1패, 16득 6실, 실점도 많이 하지 않고요. 그래서 리버풀이 여기서는 핸승을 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을 내려요. 그래서 리버풀 승으로 결정을 내리긴 했는데 사실 좀 불안한 경기입니다. 이 12번은. 예. 어쨌든 그렇고요. 13번에 비아레알 마요르카. 사실 이 경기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배당을 1.48이라는 배당을 받고 있는데 투표율은 거의 올표 받고 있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비아레알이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 세 경기 연속으로 승리를 하지 못하고 있고 또 두 경기 연속으로 득점을 못했다. 예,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요르카는 지금 현재 1승 1무거든요. 그래서 해볼만 해요. 분명 해볼만한 경기인데 투표율도 너무 많고 배당도 너무 적다. 이런 점을 판단을 해본다면 이거는 마요르카, 아니, 이거 비아레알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경기인데 사실 핸승까지는 좀 무리인 것으로 저는 판단을 내리고 이긴다면 1점차 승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홈에서 너무 강한 면을 보이고 있는 비아레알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한다면 무승부의 그 확률도 좀 있어 보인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어쨌든 저는 이 햄무를 한번 예측을 해보겠다. 햄무. 그래서 비아레알의 승리를 좀 예상을 해보겠고, 마지막 베티스 대 비아레알, 베티스 대 세비야, 죄송합니다. 베티스 대 세비야인데 이거는 지금 베티스가 좋아 보이거든요. 확실히 베티스가 홈에서 너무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있고 최근에 3연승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좀 망가져 있는 세비야를 상대로 좋은 모습, 좋은 당연히 유리함을 보인다.
그치만 지금 배당을 봤을 때 좀 많이 높은 배당을 받은 것 같다라는 판단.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세비야 사이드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32,000원 정도를 주력으로 가져갈 것 같은데 제가 나머지 18,000원 정도는 이거에서 좀 다르게 가져갈 예정이에요. 지금 제가 좀 불안한 느낌은 일단은 맨유 경기도 좀 불안한 느낌이 있고요. 소시에다드 무승부도 좀 많이 불안한 느낌이라서 나머지 픽은 이런 식으로 좀 다르게 해가지고 가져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이번 회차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어쨌든 전 여기까지 할게요. 전 토삼이었습니다.